저희가 더 열심히 해서 꼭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만큼 팬 여러분들을 정말 많이 생각하고 있고 좋아하니까 여러분들 저희 곁을 떠나지 마시고 <laughs> 네.
조금 믿기 힘든 일도 있었고, 네, 굉장히 기쁜 일도 많았고 그랬는데 이렇게 그 모든 거를 이렇게 같이 할 수 있어서
사실 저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건 저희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무대에 설 수 있고 음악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2001에 케이크를 불고 우리가 소원을 각자 빌고 초를 꺼봅시다.
오, 오, 시작했어. 말하면 이거 안 되는 거지?
오케이.
속으로 해야 되는 거지?
됐어. 속으로 해야지. 나는 끝.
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네.
네.
와우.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뉴이스트 W는 어디 가지 않을게요.
감사드리고요. 일단은 저희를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네, 저희를 믿고 응원해 주신 가족분들과 저희 팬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저희가 그거래요. 데뷔 후 최장시간 첫 1위래요. 6년 만에 1위를 한 가수가 없는 거죠. 그 전에 다 해서 이렇게 되거나. 심장이 아픈 거예요. 딱 올라가서 딱 1위 발표를 했는데 심장이 너무 아파. 여기가 너무 아프더라고.
항상 곁에서 큰 힘을 줘서 너무 고맙고 너희가 내 멤버라서 난 너무 행복하다.
그렇다면 과연 1위의 주인공은?
네, 뉴이스트 W 축하드립니다.
우리 러브 여러분들 진짜 1위 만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과연 1위의 주인공은?
네, 뉴이스트 W 축하드립니다.
우리 러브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정말 열심히 만든 앨범인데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뉴이스트 W였습니다. 감사합니다.